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제가 솔직히 영상 얼마 전에 올라갔던 시제2호 영상보다 저는 이 제품을 가장 기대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시제 1호도 그렇고 이번에 타공을 치가지고 제품이 도착했는데 머릿속으로 생각했던 것보다 예뻐요. 그리고 조립도 그렇게 힘들지 않고, 뭐 재질은 실제 시판할 때는 외부에 노출되는 이런 부분은 스텐으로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도장해가지고 하게 되면 모양이 되게 안 이쁘거든요. 근데 스텐 가지고 하면 불 피울 때 은빛이 나기 때문에 외부에 노출할 때 이게 좀 모양이 있어 보이게 될 거니까. 이 앞에 이제 최고 단점 제가 생각 못했던 거, 이 식으로 스토퍼 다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조립하기 되게 쉽게 좀 했습니다. 이 두 개를 딱 해가지고 그냥 여기 홈 있는데 막 꽂고 최대한 옆으로 벌리면 끝이에요. 그럼 여기가 하중을 받더라도 이 스토퍼가 잡아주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지가 않는다고요. 그 다음에 일단 대각선 모양으로 올려주면 끝이에요. 이런 식으로 올리고 2단은 그 위에다 올리고, 여기 홈이 있기 때문에 홈에 딱 맞춰주면 딱 자리 잡게 되어 있습니다. 대각선 쪽에 홈이 딱 있어가지고 여기에 접은 부분이 있는데 접은 부분에 이 홈이 안 걸리고 약간 공간을 비워놨어요. 그래서 그 공간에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4단. 이 앞에보다는 확실히 모양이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 모양이, 그때 제가 이야기했던 여기 너무 밋밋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타공식으로 다 치니까 안에가 이제 보일 거예요. 그 옆에서는 공기가 이제 들어오고 대류 현상 나타날 끼고, 그 측면에서도 공기가 들어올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요 안쪽에서는 제가 생각했던 게 맞겠나 싶은 의문이 있어요. 차라리 요 끝에가 180도 접는 게 낫는지, 안 그러면 요 상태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45도 정도 각도를 주는 게 맞는지, 이 부분은 시야해봐야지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이게 올라오면서 불 안쪽을 최대한 모아주려고 요쪽에 안쪽을 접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여기 뭐 올리더라도 변경하더라도 홈을 팔 수 있고 잡아줄 수 있는 거 하기 위해서 했는데, 이 부분이 약간 좀 고민이 있어 시야를 해봐야지 정확하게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 여기에다가 제가 웍 넣어가지고 1차에서 뭐 요리하는 영상을 넣었는데 여기 또 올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구이 같은 거 할 때는 숯이 형성되니까 한 단을 제거하고, 그 여기다가 숯도 있는데 불 가까이에 여기다 올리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괜찮을 것 같았고, 실제 이제 다 하고 이제 철수할 때 가방도 그 수납 공간이 작게 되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시야해봐야 정확하게 답이 나오겠지만, 조립은 이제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조립하는 게 쉽고 해체도 쉽습니다. 그 불 조절하기도 좋고, 이쪽에 다크 계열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스텐으로 은빛이 나게 되면 대칭이 되면서 모양이 상당히 예뻐요. 1차에서 생각했을 때 스텐이었잖아요.
그 부분 생각해보면 대충 답이 나오는데, 이 제품도 이제 시야해보면서 제가 느끼는 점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엄청 기대한 제품입니다. 지금 점화하고 있는데 일단 폭이 좁은 쪽에 먼저 카메라 가지고 촬영을 했습니다. 옆에 지금 나오는 사람은 트리톤 사장님이고요. 같이 이제 타공 하우대하고 같은 날 같은 바닷가에서 이제 촬영한 건데, 그래서 테스트 한 시간 상당히 많이 걸렸어요. 왜? 한 대 테스트 다 끝나고 나서 이것도 테스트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타공을 하고 나니까 너무 정말 너무 만족스러운 거야. 트리톤 사장님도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원래 타공 화로대만 좀 관심이 있었는데 이 조립식 타공 화로대 불 모양 보고 반해가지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그래서 설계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만족하는 결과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멀리서 이제 한번 찍어봤고 점점 가까이 가는데, 이 제품은 두 면이 보이는 대각선에서 봤을 때 개인적으로 불 모양이 최고 예뻐요. 아, 대류 현상 나는 것처럼 지금 불이 안쪽을 모아주잖아요. 그러면서 옆에서 타공 쪽이나 다른 데서 공기 들어오는 구멍이 딱 형성이 돼 있는데, 여기서 지금 예쁜 모양이 안 보이는데 2인 각도 2인식으로 보면 정말 예쁩니다. 카메라가 이 예쁜 모습을 전체적으로 담지를 못했어요. 예, 소니 거하고 고프로하고 또 다른 카메라하고 다 해봤는데 정말 진짜 눈으로 보는 것만큼 카메라가 예쁘게 촬영이 안 되더라고. 그 부분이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아쉬운 부분이고요. 이 제품은 이제 철로 해가지고 내열 도장하고 다리빨만 스텐으로 가는 제품인데 정말 생각보다 불 모양 정말 예쁩니다. 제가 설계했지만 그 타공을 하자고 건의를 했지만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앞으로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최종 버전은 조금 더 개선하고 이게 단점이 있던 거 지금 최종 버전을 생산하고 있는 중이니까 그거 넣어가지고 사진 촬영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본 제품 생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불멍하시고 싶은 분은 그 측면 모습 가장 이쁜 모습을 좀 더 영상에 넣어놨으니까 한번 구경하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이거 이중 화로대, 어? 그 느낌도 나온다.